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옥이맘 다육 채널입니다. 오늘은요 모네다육에 또 세트 구성해 놓은 거 있어서 제가 영상에 담으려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 물이 곱게 들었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세트 구성입니다. 화분체로 보내는, 자, 택배 가능하고요. 1번부터 한번 보실게요. 요거 지금 6개 아이가 45,000원이겠습니다. 45,000원 되고요. 아보카도 크림, 얘는 미니 부타 템플, 예, 이름도 이쁘네요. <laughs> 핑클 베이비고요. 아메치스입니다. 자, 홍옥, 까라솔이 하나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6종. 자, 1번 45,000원입니다. 45,000원. 자, 2번 한번 보실게요. 2번에도 이렇게 6아이네요. 베이비 핑거 하나 있습니다. 예, 치와와고요. 누다입니다. 누다. 오로라. 자, 요거는 이제 쌍둥이 화분인데요. 연봉에다가 요거는 이름이 뭘까요? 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라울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분이고요. 자, 가격은 45,000원. 네. 자, 3번 한번 보실게요. 3번. 예, 3번에 이제 연봉이 있고요. 예, 원종, 태클, 러시스, 자, 아메치스입니다. 레티지아고요. 요 아이는 이름 없는 아이고요. 요거 아보카도 하나 있습니다. 자, 3번이고요. 가격 45,000원입니다. 자, 4번 한번 보실게요. 자, 레우가 하나 있습니다. 요거 생을. 자, 이쁘죠? 자, 소인제입니다. 아, 연봉이고요. 아, 석연화 하나 있습니다. 자, 천대전송. 예, 에그리온입니다. 자, 4번입니다. 4번이고요. 45,000원, 4번. 예. 5번 한번 보실게요. 5번에 요거 누다고요. 아메치스입니다. 이 아이는 수빙. 예, 수빙이고요. 핑크 딥스입니다.
예, 천도의 전송 이렇게 물든 애는 처음 봤어요. 예, 온슬로. 이야, 군생 정말 이쁘다. 이거는. 아, 이거 물들면 너무 이쁜 아이잖아요. 자, 이렇게 해서 6종이고요. 5번입니다. 5번, 예, 가격은 45,000원에 똑같이 나갑니다. 아, 6번 한번 보실게요. 6번에, 자, 용발톱, 빨갛게 물드는 애입니다. 아, 크림베리. 자, 홍포도입니다. 이 아이는 수연이고요. 아, 골드잼 하나 있습니다. 이거 홍옥입니다. 홍옥. 자, 이렇게 6종이요. 6번입니다. 6번 45,000원에. 네. 6번도 45,000원이고요. 가격이 똑같이 나갑니다. 자, 7번 한번 보실게요. 자, 7번 보시면은 맨 6아이죠. 미니마 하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라구이. 아, 이쁘죠? 요거 이렇게 본 좀 보세요. 자, 트럼펫 핑키, 트럼펫이고, 베이비 핑크입니다. 이 아이는. 자, 베이비 핑크 있고요. 아, 러우. 이쁘죠? 러우. 라울입니다. 예, 이렇게 6종이고요. 7번입니다. 예, 가격은 똑같아요. 45,000원. 아, 차도 많이 지나다니고요. 도로변이라서 시끄럽습니다. 네, 자, 6, 8번 보실게요. 8번에 보시면요. 여기, 이거는 큐빅이 아니고 큐피트라고 해놨는데, 큐피트. 자, 요거는 아보카도. 아이는, 치와와. 자, 마드리 거미. 예, 마드리 거미고요. 애플 미인입니다. 애플 미인. 예, 오로라 하나 있고요. 자, 8번이 되겠습니다. 8번에 54,000원입니다. 자, 54,000원. 9번 한번 보실게요. 자, 9번에, 자, 오리온. 요거는 오비푸름이고요. 요 소인재. 자, 소인재입니다.
골든 글로우 13구짜리 있고요. 자, 블루 엘프입니다. 군생이입니다. 정야. 정야 이쁘게 컸죠? 자, 자루도 많이 달고요. 여기 6종이고요. 9번입니다. 네, 9번 45,000원에. 자, 10번 보실게요. 10번에 홍옥입니다. 홍옥. 너스 비우 메리아덤, 이름도 막 길어요, 이름이. 자, 아메치스고요. 퍼플 딜라이트. 자, 퍼플 딜라이트입니다. 요거 골드 잼이 하나 있고요. 백모단입니다, 이 와인은. 자, 이렇게 해서 10번이 되겠습니다. 10번. 네, 45,000원입니다. 10번. 자, 11번 한번 보실게요. 11번에 벤바디스입니다. 이 아이는 벤바디스 군생이고요. 눈꽃. 예. 자, 이 아이는 치와와입니다. 까라솔, 이렇게 군생이고요. 라울입니다.
이 정도. 다육이는 아닌데 가격
예, 투엠빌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11번이 되겠는데요. 45,000원입니다. 11번. 자, 12번 한번 보실게요. 12번. 예, 백모단입니다. 이 아이는. 오팔리나고요.
이게 더 뭐냐? 이런 소리라.
이 아이는, 벤바디스. 예. 자, 요거는 이름이 없네요. 오비포름, 오비포름. 자, 골든 글로우가요. 자, 이렇게 6종이요. 12번입니다. 45,000원에 분채 가는 세트 구성입니다. 그러면 오늘 12번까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45,000원에 세트 구성 12번까지이고요. 예, 잘 보셨나요? 예, 그러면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칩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